예, 안녕하세요. 배현철입니다. 오늘 십이월 일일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뭐, 글쎄요, 어제는 냉탕했다가 오늘은 온탕하고, 이제, 이제 <laughs> 굉장히 좀 혼란스럽게 만드는데요. 제가 오늘 목감기가 걸려가지고요. 예, 조금 그, 어, 짧게 요점 정리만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 보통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온탕 냉탕이 왔다 갔다 해버리잖아요. 이런 것들은 이제 변곡점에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변곡점이라는 거는 내려오다가도 올라가는 이런 때, 그죠? 예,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다가 내려오는 이런 변곡점에서 온탕 냉탕이 나오다가 한번 이제 깨져버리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 밑에 가격으로 이게 더, 더 내려와 버리면 굉장히 크게 내려오고요. 만약에 이게 올라가기 시작하면 상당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예, 그런 변곡점이 나오고 있거든요. 다행히 오늘 보니까 음, 외국인들이 우리 거래소 시장에서 천억 정도 매수를 하고요. 또 선물 시장에서까지 삼천칠백 계약 정도, 어제는 한 오천 계약 정도 매도하면서 외국인들 얘들 왜 그래 이랬었는데, 어제는 뭐 삼성전자하고 삼성전자 우선주 한 이천억 빼면은 특별한 건 없었습니다만은 월말이라는 것 때문에 좀 그랬던 것 같고요. 자, 기관들까지도 오늘 오백억 매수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개인 투자자들은 오늘 이천억 매도했는데요. 이거 몇 저기 수익 나고 매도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보통 보면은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 매수하면, 예, 종합주가에서 올라갑니다. 주식 올라갑니다. 이러면서 왜 거꾸로 매매하시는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무튼 우리 브라보 가족들은, 문자 받으시는 분들은 오늘 뭐 매도 안 했죠? 꾸준하게 가져가셨죠? 예, 증권주도 지금 못 사면 못 사요. 음, 그래서 잠시 후에 종목 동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저기, 여기는요, 기초분석상으로서는 이천오십 포인트가 강력한 저항선 작용을 하겠지만, 이거 돌파되는 걸 기정사실로 놓고 보자고요. 이천오백, 이천오십 포인트 돌파되면은 또 뭐 무슨 소리 나와요? 예, 이천백 포인트, 또 이천백 포인트 돌파되면 이천이백 막 이렇게 나올 건데, 제가 볼 때는요, 지금, 지금 종합주가에서 이천오십 돌파되는 거는 시간 문제예요. 왜냐면은, 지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가요, 삼성전자가 오늘도 보면은 뭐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라오니까 종합주가에서 두 자릿수 올라오잖아요. 그죠? 예, 오늘 이 퍼센트 올라왔는데 종합주가에서는 삼십일 포인트 올라왔단 말이에요. 예, 이런 모습인데, 어, 여기서 이제 백삼십구만 원 여기는 좀 돌파되는 거 보셔야죠. 그죠? 이거는 저 기정사실로 보입니다. 그동안, 어, 지금 그 한 달 동안, 예, 좀 조정 받고요. 조정 받고 지금 돌아서 나가는 그런 자, 자리가 들어왔잖아요. 음. 그래서 백삼십구만 원 돌파된다 그러면은 종합주가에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특히 이제 그 우리 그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거 지금 그 주봉으로 보면요. 지금 그 만 칠천오백 원부터 계속 빠져가지고 거의 한 육 개월 정도 빠졌어요. 그래서 돌아서 나오는 자-, 자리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면은 이런 것들 또 뭐 대우증권도 마찬가지고요. 증권주들은 종합주가지수 점유율이 굉장히 높잖아요. 또 은행주도 그렇고 이런 것들 돌아서 나오기 시작하면은 종합주가에서 오십 포인트, 육십 포인트 올라오는 거 쉽게 올라옵니다. 오늘도 삼십 포인트 올라왔잖아요. 그리고 특히 거기다가 또 현대제철이라든지 포스코 뭐 이런 종목들까지도 밑에서 들어오고 나오고 있거든요. 물론 오늘 뭐 중국 에프티에이 관련 그런 얘기도 있었지만 그것 가지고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모습은 아니잖아요. 얘들도 보니까 지금 삼 퍼센트 이상 올라왔어요. 일 년치 농사 다 지었죠. 일 년에 금리가 삼 퍼센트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우리 브라보 가족 중에서는 라이브 하시는 분들은 좀 사드릴, 사신 분이 있는데, 엠에이씨디 상으로서도 기준선을 추세선이 올라오면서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그죠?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그렇잖아요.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예, 이거 뭐, 이렇게, 이거 여기서 못 사면 못 사잖아요. 예? 완전히 뭐, 삼중바닥 만들어 놓고, 예, 들어오는 그런 모습인데. 그리고 이제 오늘 보면은 이제 기아차 같은 경우도요. 사실은 어제 제가, 어, 저기, 모니터의 방송에서 이거는 지금은 매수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이 차트 보면은 어제는 매수는 아니잖아요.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빠져가지고 한 오만 천 원 근처, 여기 백이십일 평선하고 이윤유 좁히는, 예, 이런 모습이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오히려 오늘 올라오는 게 굉장히 강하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빠진 걸 한 번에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거는 강세장의 표현이거든요. 예, 아무튼 그래서 거래소 업종 대표 종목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가져가셔야 돼요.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고요. 예, 가져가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코스닥 시장 쪽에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매수 관심을 보이고 있는데, 코스닥 시장도 보면은 오늘 뭐 이쪽에 그 체시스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그죠? 뭐 김무성 테마도 그렇고 디지털 조선도 그렇고요. 음, 아침에 굉장히 그 강한 그런 모습들을 보였었는데, 지금 보니까 이거 철저하게 단타들만 갈라 그러죠. 디지털 조선 같은 경우도 이제 분봉으로 보면, 예, 여기, 예, 사천구백 원부터요. 그죠? 오늘 열한 시에 사천구백 원부터 내려와가지고 사천육백 원까지 막 내렸다 이런 널뛰기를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여러분들이 그 테크니컬하게 고점 매도하고 저점 매수하고 이러면은 잘 될 것 같지만, 그거 어려우신 분들은요, 단타 매매 하지 마시고 오히려 거래소 업종 대표 종목도 꾸준하게 가져가시면서 편안하게 가세요. 응? 오늘도 보면 이제 이번 주에 저희가 그 지난주부터 이제 오늘부터 그 문자 회원들, 라이브 회원들 회비가 인상됐잖아요. 그러니까 지난주에 가입들 많이 하셨는데, 다른 데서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좀 불안해 하세요. 조금만 빠지면은 그냥 어쩔 줄 모르고 그냥 그러는데, 문자 회원들은 문자로 장중에 저하고 상담이 되기 때문에 항상 화면을 제가 전화도 해드리고 하거든요. 음. 한국전자인증 같은 경우도 어제 파신 분들 못 사잖아요. 오늘 뭐 올라왔다가 좀 내려오긴 했습니다만은, 예? 요것도 제가 그 종목 동영상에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잖아요. 여러분들이 장중에, 응? 장중에 있잖아요. 막 그 확인되지 않은 루머 때문에 쩔쩔 맨다고요. 보면 확인되지 않은 루머에 불안해하지 말고 하루 세 번 보내드린 장중 문자 받으면서 마음 편하게 매매하세요. 이렇게 매매해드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응? 믿음이 없는 거야. 예, 그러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새로 가입하신 분들은요, 유료회원센터에 여기 가시면, 예, 종목 동영상이라고 있어요. 예, 종목 동영상 꼭 보세요. 종목 동영상에서 종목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왜 우리가 이런 종목을 사야 되고, 왜 여기까지, 예, 버텨야 되고, 어느 정도 이제 목표 가격은 얼마고, 이런 것들 얘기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듣고 나서 보고 있으면은 장중에 흔들리더라도 견딜 수 있고요. 또 거기다가 저희가 불안하지 않게 하루에 세 번, 네 번씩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루에 그 삼 개월에 팔십오만 원이면요, 하루에 만 원도 안 돼요. 만 원도 안 되는 돈 내시고 이렇게 편안하게 개인 써두시는 거예요. 주식시장 여러분들 답답하고 어려울 때 어디 물어볼 때 있습니까? 예, 온통 그 방송에서 나와서 떠드는 애들은, 예, 지가 뭐 굉장히 수익 많이 난 것처럼 막 떠들면서, 예? 자기만 따라하면 수익 날 것처럼 막 떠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이 거기 들으면 더 짜증나잖아요. 그죠? 예, 그리고 어, 종목 상담 신청하면은 안 되잖아요, 또. 예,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종합주가지수가 여기서 이천오십 포인트가 문제가 아니고 이천백 포인트가 문제가 아니에요. 응? 만약에 종합주가지수가 여기서 천구백 포인트, 천팔백 포인트 빠진다 그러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떠들지 않습니다. 괜히 이거 욕이나 얻어먹죠. 그죠? 예, 종합주가 백 포인트 빠지면 방법 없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그 여러분들이 이렇게 따라 하실 수 있는 분들만 등록을 하시고요. 또 이제 문자 회원 등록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이제 카드 결제하시는 분들은 여기 누르시면 되는데, 카드는 뭐 두 달에서 오, 오, 오 개월까지 할부 무이자 하고 있대요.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카드사에서 하는가 봐요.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하시고, 문자 회원 등록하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을 받아서, 예, 여러분들하고 이제 매도 시점 한번 좀 알려드리니까, 혼자서 매도 좀 도저히 못합니다. 나는 너무 많이 빠져서 매도 못합니다. 이러신 분들도 빨리 저 종목 상담 받으시면서 같이 따라하세요. 왜냐면 지금 종합주가지수 올라가더라도 일부 종목만 갑니다. 예? 예, 여러분들 예전에도 경험하셨잖아요. 천 포인트에서 이천 포인트 올라갈 때, 예, 이십 개 종목이 갔어요. 예? 예. 차하정 뭐 이런 종목들만 갔잖아요. 그죠? 예? 여기서 그래서 제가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문자 보내드리면서 종합주가지수 상승하더라도 모든 종목이 상승하는 것은 아니니까 보유 종목 세 개 이내로 선택과 집중하시라. 예? 예, 투자 금액이 한정되어 있는데 종목을 뭐 다섯 개, 열 개씩 가지고 가시면 수익 안 나죠. 오백만 원씩 열 종목 사가지고 수익 나겠어요? 안 납니다. 예? 절대 안 납니다. 예? 한 종목 올라가면 한 종목 빠지고 뭐 이런 모습 나오니까. 그래서 하여튼 지금 포트폴리오 제로 재정비하시고요. 보니까 여기 코스닥 시장에서는 차바이오 같은 경우도 우리가 예전에도 이거 매매해가지고 십 전 십 승 했던 종목인데, 그죠? 이 만 육천 원에 여기서 팔고 나왔는데 참 많이 안 빠지네요. 한 번 더 빠질 자리였는데, 그죠? 이런 것들도 한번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뭐 핀테크 관련해가지고 한국전자인증이나 정보인증 이런 것들 오늘 좀 약세를 보이긴 했는데, 이제는 크게 빠질 자리 아니에요. 그리고 한국전자인증 같은 경우는 우리가 워낙 싸게 사드렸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좀 버텨보자 그랬는데, 음? 예, 여기서 보면 우리가 팔천칠백 원대에서 사드렸잖아요. 그죠? 팔천칠백 원 사드렸으니까 지금은 가져가시는 게 맞아요. 그리고 요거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예, 상당히 탄력 붙어서 나올 수 있는 그런 것들 보이죠. 그리고 오늘도 보니까 이제, 어, 정치 테마들 해가지고 한창이나 대원전선 같은 경우는 이거는 또 그죠? 예, 반기문 총장 뭐 얘기들, 그 다음에 이제 엔케이치시스 뭐 이런 것들은 뭐 또 <laughs> 문, 문, 어? 아니 저기 김무성 테마 뭐 이런 디지털 조선 이런 모습인데, 근데 이것도요, 여러분들이 고점 매수하고 저점 매수하면서 이렇게 저, 자, 그 매매가 가능하면 다 되는데 그거 가능하지 않잖아요. 응? 거꾸로 가가지고 여러분들 물리셔가지고 하루에 십 퍼센트씩 손해보면 그 안 되다. 그 만회가 안 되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보면은 문자 회원 새로 가입하신 분들은요, 보면은 그러니까 빨리 그 손해를 많이 하려고 자꾸 덤비시는데 그거 빨리 안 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런데 지금 자꾸 그러다 보면 엮여요. 음.
오히려 일 퍼센트씩 쌓여가지고 십 퍼센트 되고 십 퍼센트가 이십 퍼센트 되고 이게 주식시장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돼요. 자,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보면은 지금 십오만 원대에서 못, 못 사잖아요. 어제도 이거 빠진다고 지금, 예, 매도하신 분들 사겠어요? 못 사요. 예. 여기서 매도하신 분들 지금 오히려 여기서 물려가지고 그냥 가져가시면 수익 내고 나오는데 이거 매도하고 나서 다른 데 가서 또 물렸어요. 그죠? 코스닥 테마 종목 한다고 하는데 또 물리잖아요.